좋은 아침입니다. 우리 찬양하시면서 아침 채플 함께 드리시겠습니다. 아름답고 놀라운 주 예수, 말로 알 수 없네. 그 측량할 수 없는 위엄, 주님과 같은 없네. 한없네 그 지혜와 사랑, 그 누구도 다 할 수 없네. 아름답고 놀라운 주 예수, 보좌에 앉으셨네. 내가 주님 앞에 서 있네. 주 앞에 내가 서 있네. 주님 거룩하신 하나님, 그 앞에 서 있네. 아멘. 자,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나갑니다. 하나님 예배 자리에 성령으로 임재하여 주시고 만나주시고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섭니다. 주의 거룩한 말씀으로 나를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요한계시록 2장 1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내가 드러낸 것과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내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오직 내게 이것이 있으니 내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나도 이것을 미워하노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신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아멘.
우리 교회에서는 2024년 1년 동안 성도들과 함께 이 공동체 성경 읽기라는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는데, 그 통독 순서에 비슷하게 관계된 말씀을 매일 아침에 이 굿모닝 채플에서 나누고 있습니다. 성탄절을 앞둔 지난 3일간은 예수님의 탄생과 관계된 말씀을 우리가 잠시 살펴봤고요. 오늘과 내일은 이 통독 순서에 따라서 요한계시록의 7교회 중에 두 교회에 관한 말씀을 오늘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2장과 3장에 나오는 7교회 이야기는 초대교회 당시 실제 있었던 서아시아의 7교회입니다. 사도 바울의 전도 여행으로 지금의 튀르키예, 터키 지역에 당시에 영적인 큰 부흥이 일어났고 그 지역에 요한계시록에 등장하는 7개의 교회가 세워졌던 겁니다. 요한계시록 2장 1절을 보시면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오른손에 있는 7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가 이르시되. 일곱 교회 중에 첫 번째로 언급되고 있는 에베소 교회는 사도 바울의 전도 여행을 통해서 세워진 교회로 그가 에베소에 3년이나 머물면서 밤낮으로 말씀을 가르치며 양육한 교회였습니다. 그들은 이 사도 바울과 영적으로 깊은 친밀감을 갖고 있었고, 바울이 목숨을 걸고 이제 로마로 떠나갈 수밖에 없는 그 사명을 가지고 이제 갈 때 눈물로 송별식을 했던 성도들이었습니다. 2절부터 3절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칭찬하는 내용이 나오죠. 그들은 교회를 위해 애쓰고 수고한 성도들이었고, 교회 순수함을 지켜가기 위해 교회에 들어온 이단적 가르침과 자칭 사도라고 하는 그 거짓을 드러낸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의 믿음을 지켜가기 위해 견디고 게으르지 않은 참 괜찮은 교인들이었던 거죠. 자, 그런데 4절을 보실까요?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렇게 열정적으로 주님을 섬기고 교회의 영적 건강을 지켜가기 위해서 잘못된 교리와 싸우며 신앙을 지켜갔던 충만한 교회가 주님을 향한 처음 사랑을 버렸다는 거예요. 남녀가 사랑해서 결혼까지 하지만 결혼보다 중요한 것은 그 결혼 생활을 계속 지켜나가는 것. 그 사랑을 계속 지켜가는 게 더 중요합니다. 가만히 있는다고 그 처음의 사랑이 변함없이 그 자리에 있지 않습니다. 부부도 서로 간에 더 노력하고 더 배려하고 더 이해하고 더 섬기며 살아갈 때 그 사랑 또한 계속 이어져 갈 수 있는 겁니다. 신앙생활도 과거에 아무리 열정적으로 주님을 섬기고 전도하는 생활을 하고 기도하고 성경을 많이 읽고 교회에서 무슨 중요한 직책과 봉사직을 맡아서 신앙생활을 했어도 지금 나의 믿음이 어디에 있는가?
여러분, 그게 사실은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창세기 3장 9절에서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라고 물으셨어요. 지금 나의 신앙의 현주소는 어디에 있습니까? 만약 지금이라도 주님이 오셨을 때 여러분, 우리의 믿음의 현주소는 어디에 있는 것 같습니까? 요한계시록 2장 5절을 보시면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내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처음 사랑을 버린 에베소 교회를 향해 믿음을 회복해 가기 위한 세 가지를 명령하시고 있습니다. 첫째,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라. 어떤 분들도 정말 좋은 관계, 어떤 분들도 여러분 정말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서로 고마워하고 서로에 대해 좋은 마음으로 지내다가 갑자기 그 좋던 관계가 멀어지는 경우가 있잖아요. 얼마나 아쉽습니까? 사실 좀 더 거슬러 올라가서 서로를 이해하면 이해할 수 없는 건 없어요. 영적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는 건 역시 어떤 원인들이 있을 겁니다. 왜 내가 하나님을 멀리할까? 왜 신앙에 대한 열정이 식었을까? 혹시 내가 지금 하나님보다 더 크고 귀하게 생각하는 영적 우상이 나에게 있는 것은 아닌가? 이런 것들을 생각해 봐야 한다는 겁니다. 원인을 알아야 회복할 수 있는 겁니다. 둘째, 회개하라는 겁니다. 회개란 말은 한자로 뉘우칠 회자에 고칠 개자를 쓰고 있습니다. 그냥 뉘우치기만 하는 것은 반쪽짜리 회개예요. 마음에 뉘우침이 있다면 가던 길에서 돌이키고 잘못된 마음과 행동을 고치는 겁니다. 그것이 참된 회개의 열매를 맺는 삶인 것입니다. 여러분이 교회 생활을 하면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그리고 생활 속에서 뭔가 잘못된 것을 느끼고 알고 있으면서 계속 그 길로 간다면 이전에 그 순수하고 뜨거웠던 은혜, 이거 회복하기가 어렵습니다. 잘못된 걸 알았다, 알고 있다면, 느낀다면 빨리 돌이켜야 돼요. 회개해야 됩니다. 자, 셋째, 처음 행위를 가지라 라는 거예요. 처음에 그 순수하던 믿음과 삶으로 돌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5절 하반절에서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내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라고 이렇게 경고하셨어요. 언제까지 내가 이 영광을 누릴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주권은 내게 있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 있는 겁니다. 언제든 하나님께서 나의 영광의 촛대를 빼앗아서 다른 사람에게 줄 수도 있는 겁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지만 영원한 권력도 부도 없습니다. 어느 한순간 과거에 그 잘 나가던 사람도 나락으로 가는 일을 우리가 살면서 얼마나 많이 보고 있습니까? 역사를 통해 또 우리는 얼마나 많이 봐왔습니까? 하나님께서 촛대를 옮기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직 긍휼과 은혜를 베푸시고 계시다는 것에 여러분 감사하면서 어디서부터 문제가 된 건지를 생각하고, 여러분 이 영광이 계속될 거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이 평안함과 이 형통함이 계속 이어질 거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어느 날 갑자기 촛대가 옮겨질 수도 있습니다. 어디서부터 문제가 된 것인지 생각하고 회개해서 처음에 그 순수했던 신앙과 삶을 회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우리 같이 기도하실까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어디에서부터 문제가 생겼는지 하나님 그것을 알기를 원합니다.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주님께서 안타까운 마음으로 그들에게 말씀을 하셨는데 혹 나의 마음속에도 그 처음 사랑을 버리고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하나님 나를 돌아봅니다. 어디서부터 문제가 됐는지 회개하고 회개의 열매를 맺고 또 정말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삶을 속히 돌이켜 살아갈 수 있도록 참된 주님께서 원하시는 참된 믿음의 삶을 다시 회복할 수 있도록 그 은혜와 뜨거움과 그 신앙과 사랑을 회복할 수 있도록 주님 나를 붙잡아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 나와 함께 하시고 동행해 주실 걸 믿사오니 이 모든 말씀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뒤편에 나오는 오늘의 묵상 보시면서 개인적으로 묵상하시고요. 뜨겁게 여러분 기도하시면서 오늘 하루 시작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내일 우리 굿모닝 채플에서 뵙겠습니다. 승리하세요. 어느 한순간 과거에 그 잘 나가던 사람도 나락으로 가는 일을 우리가 살면서 얼마나 많이 보고 있습니까? 역사를 통해 얼마나 많이 봐왔습니까? 하나님께서 촛대를 옮기신다라는 것입니다. 나의 믿음의 순수함을 잃게 된 것은 없습니까?